안녕하세요! 지자맨 네! 이번에는 수학 시험입니다! 진짜 지금 아직 공부를 안 해가지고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시험에 시..기 적혀져 있는 종이를 가져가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쓰는 법 그래도 어디 적혀질 있고 이런 건 아니면 좋으니까 그렇다고 막참 너무 많진 않을 텐데 어제 늦게 자가지고 음, 방금 낮잠을 응. 잤는데 지금 아홉시에요 네. 빨대가 없는데? 아, 맛있다. 방금 일어나서 책도 한번 보고 학교에서 그때 선생님이 줬던 문제도 다 풀어보고 했는데 어, 만점이에요. 자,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좀 많이 늦었거든요. 조 아, 늦지 않았어요 근데 원래 45분까지 오면 저희 다고 선생님이 그대는 지금 딱1 0시 도착할 어, 위기에요 어, 지금 52분 53분 이 정도인데 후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교실에 들어가서 진짜 잘 보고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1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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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h habe heute Morgen ähm, gelernt, so 20 Minuten. Weil <laughs> ich hatte wirklich keine Zeit. Deshalb, so bei letzter Aufgabe, wo mhm. eigentlich ich nur Cosinus einfach benutzen soll, war ich so richtig verwirrt. Deshalb habe alles so gemischt. Naja. Ja, ich ich habe so viele Aufgaben gemacht. Vor allem in meinem Buch, so diese alten ja? msa aufgaben Ich Die habe ich alle gemacht. Ne? Wow. Ja, meine letzte Chance war, ich habe durchgezogen. <laughs> naja, auf jeden Fall war gut. h o e l bekommen wir keine d u r c h 한줄로 이제 표현을 하자면 시험 자체는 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제가 공부를 안해 갖고 약간 까먹은 게몇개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렇게 생각을 더했으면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약간 아 이미 2는 나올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에 마지막에는 그냥 한번더안 보고 대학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수학의 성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E! E! <laughs> 어쨌든 MSR을 다 합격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축하드리고, 어, 네, 부세요. 축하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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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